안녕하세요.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입니다. 헤르만 헤세의 소설 싯다르타를 읽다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생각으로서 생각될 수 있고 말로써 말해질 수 있는 것. 그런 것은 다 일면적이지. 모두 다 일면적이며 모두 다 반쪽에 불과하며 모두 다 전체성이나 완전성, 단일성이 결여되어 있지. 무슨 뜻일까요? 네, 진리란 오직 일면적일 때에만 말로 나타낼 수 있으며 말이라는 겉껍질로 덮어 씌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문장을 화두로 삼고 계속 읊조리다 보면 결국 모든 진리는 그 반대도 마찬가지로 진리다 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비트겐슈타인은 말이나 그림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억지로 정의하려고 하는 모든 형이상학을 뻘짓이라 여기고 말할 수 없는 것에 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고 했죠. 이에 앞서 노자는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한다고, 지혜로운 사람은 그러기에 침묵을 지키고 영리한 사람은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논쟁한다고도 했고요. 맞습니다. 모든 말은 말 없음으로 균형을 이루고 앎은 모름으로 겸손해져야 합니다. 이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틀림없이 공격적이고 배타적이고 심지어 난폭해지기도 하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벌거벗은 지금의 저자 리처드 무어는 모든 빛은 어둠에 의해, 모든 성공은 고통에 의해 채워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 삶의 중심 원리로 자리 잡는 일은 매우 드물다고 하는데요. 세상을 이원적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겠죠. 일찌감치 배워서 익숙한 이원적 사유는 우리를 한쪽으로만 멀리까지 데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성숙한 차원의 종교가 죽음, 사랑, 무한, 고통 같은 큰 질문들을 풀어내는 과정에서 다른 소프트웨어를 발견한 것인데 많은 이들이 그것을 관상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순간을 비이원적으로 보는 것이죠. 본디 그 말은 좀 더 단순히 기도를 뜻하는 말이었다네요.
저자 리처드 무어는 프란치스코 수도의 신부님이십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애니어그램을 발표하여 세계적으로 확산시킨 장본인인데요. 언어는 그 자체로서 순간을 어김없이 나눠놓고 순수 현존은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있게 하니 우리가 현재에 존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참된 현존을 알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순간을 비이원적으로 보는 방법을 통해 벌거벗은 지금을 살아내야만 우리는 경험이 좋든 나쁘든 그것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고 그를 통해 변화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말하는 참된 현존이 되는 가장 간단한 방법. 리처드 무어 신부님의 벌거벗은 지금으로 오늘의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완벽함이나 통제 또는 다음 세상으로 들어가는 문을 추구하는 것은 참된 영성이 아니다. 참된 영성은 지금 여기에서 신과 하나됨을 실현하는 것이다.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을 이미 받았음을 보는 것이야말로 위대한 발견이다. 내가 그것을 발견한 게 아니다. 그것이 나를 발견한 것이다. 꿈에 하늘에 닿은 사다리를 본 야곱이 잠에서 깨어나 내지른 외침이 바로 그것이었다. 네, 야곱이 꿈에서 본 사다리가 도대체 어떤 의미이길래 신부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잠결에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옵니다. 이 사다리는 하늘에서 땅을 향하여 세워졌죠. 이런 연유로 지금도 서양에서는 구름 틈새로 햇빛이 비치는 현상을 야곱의 사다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야곱이 꿈속에서 천사들이 땅을 향해 세워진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고 있을 때 주님께서 하늘에서 몸소 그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꿈에서 깬 야곱은 깨달았죠. 그리고 외칩니다. 진정 주님께서 이곳에 계시는데도 나는 그것을 모르고 있었구나. 이곳은 다름이 아닌 하느님의 집이다. 여기가 바로 하늘의 문이로구나. 네, 돌베개를 베고 자는 상황은 우리에게도 수시로 발생합니다. 바로 그 순간이 여기 주님이 계셨는데를 고백해야 할 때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노년뿐 아니라 인간의 일생이 행복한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차이는 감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린 듯 하다고요. 맞아요. 불행한 사람은 주변 상황이 나빠서 불행해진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지금 정도라도 살게 된 것이 누구 덕분인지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만이 쌓이고 불행해진 것이죠. 초대교회에서 하늘에 이르는 사다리는 늘 관상을 상징했다고 해요. 자신의 실존으로 내려감으로써 하느님께 올라가는데 그리스도교의 역설이 있죠. 성 베네딕토는 세워진 사다리 자체는 우리의 현세 생활이니 우리 마음이 겸손해질 때 주님께서는 천상으로 향한 그 사다리를 세워주신다고 말했습니다. 겸손으로 현재를 충실하게 산다면 견딜 수 없다는 말은 결코 하지 않을 겁니다. 견딜 수 없는 것은 몸은 오전 열 시 여기에 있는데 마음은 오후 여섯 시 저기에 있는 것일 테니까요. 본문 조금 더 들어보실게요. 대부분의 종교의 여러 형태로 나타나는 천국과 지옥은 기본적으로 장차 받을 보상과 형벌의 장소로 그려진다. 그리하여 우리가 바로 지금 여기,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있는 천국과 지옥을 보지 못하게 한다. 시몬 베유는 이렇게 말했다. 내면의 친교는 선한 사람에게는 선한 것이고 악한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다. 하느님은 온갖 못된 놈들을 낙원으로 초대하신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거기가 지옥이다. 끊임없이 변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은 지금 그리고 영원히 있다. 이른바 나쁜 놈들에게도 하느님은 사랑의 친교 안으로 들어오라고 끊임없이 손짓하신다. 스스로 변하여 그 친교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천국에 있는 것이다. 혹시 변화가 질서 감각을 잃게 하고 하느님을 믿는 신앙에 어긋나는 것을 포함하여 무슨 잘못을 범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그래도 좋다. 굳어진 흑백 논리가 그보다 훨씬 더 고약하기 때문이다. 거룩하신 분에게는 입술로 바치는 충성이 필요 없다. 하느님 사랑은 아주 정교하고 거침없어서 나를 바른 방향으로 돌아서게 하기 위하여 세상을 기꺼이 둘러 엎으실 수 있다고 나는 믿는다.
어떻게 거룩한 은총이 죄로 물든 나의 인생을 감싸고 오히려 그로써 선을 만들어내는지, 어떻게 전 우주가 고체에서 액체로, 기체로, 마침내 허공으로 끊임없이 바뀌는지를 볼 때마다 내 눈에는 하느님이 온전한 변화 그 자체이신 것처럼 보인다. 변화가 하느님의 명백한 패턴이다. 네, 천국과 지옥에 대한 시몬 베유의 말이 가슴에 와닿죠. 내면의 친교는 선한 사람에게는 선한 것이고 악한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기에 하느님은 온갖 못된 놈들을 낙원으로 초대하지만 그들에게는 거기가 지옥이다 라는 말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여러분, 지옥이 진짜 있을까요? 약간 다르게 질문해 볼게요. 창조주인 하느님이 그가 사랑한다고 하는 피조물에 대비해 지옥이라는 걸 따로 만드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지옥은 심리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심리 상태도 그대로 방치해두면, 즉 피조물이 자기 마음의 감옥 속에 자신을 가두어 고립을 자초하다 보면 결국 지옥이 되는 거죠. 선한 사람의 과거는 용서받은 죄와 기억 속의 슬픔마저 천국의 특질을 띠도록 변화되는 반면, 악한 사람의 과거는 이미 자기 악의 틀에 맞추어져서 결국은 음울함으로 가득 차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이 위에서는 태양이 뜨고 저 아래에서는 황혼이 지면서 어둠이 시작되는 종말의 날에 축복받은 자들은 우린 천국 아닌 곳에서 살았던 적이 없어 라고 말하게 되는 이유이며, 버림받은 자들은 우린 항상 지옥에 있었어 라고 말하게 되는 이유 아닐까요? 따지고 보면 양쪽 모두 진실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자는 변화를 강조합니다. 이것 아니면 저것이라는 이원적인 사유에서 관상에 근거한 비이원적인 마음으로 지금 현재의 순간과 하나가 되라고 조언하죠. 그때 우리는 에크하르트 톨레의 말대로 우리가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삶이 우리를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겁니다. 삶은 춤추는 자이고 우리 자신이 그 춤이기 때문이죠. 저자는 말합니다. 하느님은 온전한 변화 그 자체인 것 같다고. 그래서인가요? 고도로 진화된 존재들은 아무것도 부정하지 않는다죠. 그들은 있는 그대로를 관찰하고 도움되는 것을 확실히 압니다. 이런 단순한 도구를 사용할 때 삶은 단순해지고 과정은 칭송되죠.
이 세상에 가만히 있는 뭔가가 있을까요? 없죠. 우리는 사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움직이고 변하고 진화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기에 나는 동사인 것 같다고 말한 버크민스터 풀러의 말은 옳았습니다. 신은 사건입니다. 우리는 그 사건을 삶이라 불러왔죠. 삶은 과정입니다. 삶은 변화입니다. 신은 삶이고 따라서 신은 변화입니다. 저자가 변화를 그토록 강조했던 이유, 이제 아시겠죠? 삶을 변화시키는 책 한 권의 기적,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이었습니다.